5마리는 뽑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와, 차 보소 차. 이야, 무슨 일이고. 이야, 여 대변항에 저녁에 갈치 조사님들 엄청 시려 왔습니다. 엄청 시려 와 있어. 여 친구놈도 와가 밥 먹고 있고, 저도 교육받다가 와갖고, 아이고 되네요. 스프라이트 S682 SUL 때 solid 타입이죠. 릴은 스텔라는 아니고 뱅키시 2000 SSS C2000 SSS 이겁니다. 극강의 가벼운 채비는 아니지만 로드가 무겁기 때문에 이걸 오늘 갈치 좋구나. 소리도 오랜만에 갈치 낚시를 해봅니다. 목줄을 메토로 쓰거나 깔치 목줄을 예민할 수 있으니까 조무사 1.25를 한번 달아볼거나. 아, 와이어를 가올 거예요. 1.25 작겠다. 목줄은 한 50에서 60 정도로 줄 거고. 아, 와이어가 있으면 좋은데 와이어를 안 챙겨왔네. 터질 수도 있는데 어쩔 수 없고. 오늘이 12물이라서 물이 많이 흐를 것 같은데 옆으로 많이 흐르면 지금 안 좋고. 혹시 지금 몇 그램 쓰십니까? 세네. 와, 우리 7g인데. 그러면은 크로스 좀 되겠다. 예.
많이 흐르거든.
많이 흘러요. 아, 오늘 씨 아이스박스도 안 가지고 많이 잡으면 골치 아픈데. 아, 씨.
많이 안 나옵니다.
<laughs>
와이어 필요하시면 와이어 줄까요?
일단 한번 해보고, 예.
네, 와이어 안 씁니다. 와이어 쓰면은 액션이 안 나와갖고.
타니까 애들이 타는데, 이 친구가 초보 처음 해보는 거라, 갈치 낚시를.
튜브 꽂으면 되지.
튜브도 안 가봤어요.
튜브 하나 드릴까요?
와, 주시면은 감사하고요.
튜브잖아요.
튜브가 뭔데?
뜯어. 깔치 이빨에 이게 쓸릴까봐 튜브로 감싸가지고 이빨을 보호해 주는 거야. 고맙습니다.
하나 더 드려요?
저까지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이 반만 쓰면 되지 뭐.
반만 해드리고 다 써도 되고.
반만 잘라라. 반만 쓰자. 감사합니다. 어르신, 예, 조심하십시오. 액션을 좀 억수로 줘야 되겠다. 물 안 흐르면은 지금 만지라. 그 동물성 아니고 화학물질로 만든 거라서 일부러 찌렁내 낸 거다.
두꺼운 데가 어디? 하늘에. 하늘에서 보면 되나?
샌드, 버클리 샌드웜 저거 구하기 어렵다는데, 이거.
없습니다.
특히 2인치.
왔다. 2인치입니다. 아, 틀렸다. 자, 입질 한번 더. 도도독 해야지. 그렇지. 아이, 미안해.
이 옆에 티 나온 거 이건 뭔데? 거기다 걸어야 되나?
일부러 한 거야. 야, 입질 보소.
엄마들이 제대로 다 안 달라들어요.
예, 다다닥.
한 번 하고 끝이라.
일자로 이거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봐봐. 가르쳐 줄게. 이 정도 들어갔다가 바늘을 빼서 쑤시, 이렇게. 오케이, 됐다. 야, 바닥층이네요. 예. 됐다. 그 상태에서 대를 최대한 내려갖고 줄을 봐봐. 줄 살 감아. 쭉 니하고 일자가 되게. 대를 더 숙이. 대를 더 숙이. 보이죠? 줄. 그래서 기다려 봐봐. 텐션이 툭 풀려. 그럼 바닥을 찍은 거야. 그러면 살짝 들어 올리고, 그 다음에 졸졸졸 감아. 아이, 버클리라니까.
이런, 씨, 제가 하자마자, 씨, 바닥 찍자마자, 씨, 갖고 와버려.
드랙을 쪼아라. 바닥 더 쪼아라.
바닥 찍자마자 가져와.
야, 일로.
왜 감기지?
캐스팅을 잘해야지. 자, 감아봐봐, 빨리. 대를 숙이고. 대를 세우면은 네가 감다 톡 튀가 다른 분들 다칠 수가 있거든. 보자, 드랙을 얼만큼 했는가.
야, 이거 좀 해줘. 이게 계속 왔다 갔다 한다.
손 놔봐. 됐다. 바닥 걸린다. 뭘? 깔치 잡았네?
어, 잡혔네.
와, 씨, 나는 못 잡았는데 진짜 잡았어. 와, 골치 아프다. 와, 니가 알아서 해라. 오지 마라, 나한테. 와, 짜증나. 채비 다 해주고, 씨, 지가 먼저 잡아보고. 비닐로 꺼내라, 비닐로. <laughs> 니 집게 있잖아.
장갑 없나?
집게를 씻고, 요, 루어 대가리 잡고 돌려봐봐. 가면 빠진다. 이제 집어를 시킬까요? 집어를 좀 시켜야 되겠지? 뭐, 여기서 집어 시키면 되죠. <laughs> 그냥 물방울 떨어진다. 왜 이러는데, 와, 씨. 미련. <coughs>
이쪽으로 많이 흐르네.
응. 그 약간 일방향으로 보고 던져. 나이스. 잡아, 브레이크. 그렇지. 봐, 줄이 확실히 일자로 되지. 야, 물이 흐르니까 바닥을 못 찍는다.
아, 액션은 잘 나오는데, 이게, 씨. 아, 씨. 모르겠네.
아, 씨, 물었는데.
토닥했나?
걸렸다, 걸렸다.
히트. 일로 오쇼. 일로 오쇼.
뭐, 땡기는데.
응. 냉크 모쇼. 자, 하나 또 했다.
고기가 바닥에 있으니까.
예. 그렇다고 줄을 아예 풀 수는 없는 상황이고, 풀었다고는 다 엉키니까는.
액션을 빨리 해도 안 되고 늦게 해도 안 되고 입질이 안 맞아.
그래, 톡 한번.
이제 시작인데. 이제 시작인데.
히트. 히트지요.
그렇죠.
히트. 자, 4대3. 잘한대.
아니, 뭐.
야, 히트 해가지고 전갱이.
아이, 나.
드려라, 생명기 하시는 분한테 전갱이. 최강이다. 이 의자, 젓는다. 응. 예? 5마리는 뽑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아!
뭐요?
나 벌써 온 것 같다, 눈에.
뭘?
어.
어휴, 뭐, 벌겋다.
바늘 같은 거 보이나?
없다. 바늘 없다. 뭐, 앉았어, 나. 어?
이런데 갑자기 날라왔다. 많이 빨갛지, 벌겋지, 지금.
응. 아니, 지금.
그 와중에 잡았냐? <laughs> 고래 쏘여도 낚시는 계속돼야 된다. 비가 와도 낚시는 계속돼야 된다.
좀 깔아앉혔다가 다시 액션 한번 주고, 히트. 일로 와, 빨리 와. 내 거, 내 거. 아, 이거 내 거는 아니지. 내 거는 앵쟁이 거고. 히트. 아이고야, 고기다.
우와, 갈치 잡으셨어.
저거 봐봐.
우와, 반짝반짝하지?
치고 잡았어, 니가.
반짝반짝하지?
여기, 여기, 지금 물고기 봐요. 이거 봐. 이거 갈치 봐봐.
우리도 쓰잖아.
이 향기 맡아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거의 반생미끼야, 거의.
그렇네요. 그, 누울 때 있잖아, 우리. 아가. 갈치 때, 누울 때, 그, 형광색이야. 티타늄 소재입니다. 아니요. 완전히 얼마 안 합니다. 50만 원이야. 얼마 안 하지. 100만 원짜리도 많은데요. 50만 원이면 싸죠. 티타늄 이번에 나온 건데. 가격도 좋습니다. 이라는.
히트! 이리 오너라. 빠졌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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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일로, 이리 오너라.
한 마리 550만 원. 오, 씨알 좋다야. 오, 이 새끼 삼지 되겠는데.
이리 오너라. <laughs> 야, 왜 안 담았냐? 말했어. 내가 이 웜이 아는 사람들은 안다고. 아니, 아씨. 됐다. 됐다. 4,000원 버렸다. 와, 내가 찾았다. 낚시를 하다 보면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아싸, 아싸. 아, 이제 갈치 잡자.